안녕하세요. 몽클세라믹입니다. 저희 약속한 시간에 새가마를 보여드리려고 라방을 켰습니다. 제목에서도 제가 암시를 했듯이 <laughs> 오늘 새가마는 기존 새가마들에 비해서 조금 살짝 빈약할 수 있음에 주의를 드립니다. <laughs> 딱 봐도 개수가 적지요? <laughs> 원래는 엄청 가득가득 찼었는데 지금 조금 텅텅인 걸 느끼실 겁니다. <laughs> 초코송이님 어서오세요. 자, 9시 땡 치자마자 들어오셨어요. 땡이님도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눈 빠지게 기다리고 계셨구나. 별땅이님 안녕하세요. 요이 땅 하자마자 다 <laughs> 들어오고 계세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반갑고 죄송스러운 맘입니다. 제가 오늘 <laughs> 죄송해야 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실직고 하려고 지금 <laughs> 대기 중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양갈래 머리 귀엽다요. 요 친구들 귀엽죠, 세가마. 네, 요 친구들 신상 아이들. 라임 주스님 안녕하세요. 라임 주스님 닉 처음 뵙는 분 같은데 벌써 8분이나 지금 들어오셨어요. 갈래 만드셨군요. 예, 갈래머리 친구들 만들었습니다. 요렇게 2만짜리 신상 아이들도 있고요. 지금 딱 4개로 이렇게 4개 세트만 나와 있어요. 신상으로. 초코송이님 빨간 우산 챙겨달라고 하셨어요. 초코송이님 요거 확실하신가요? 빨간 우산? 요 빨간 우산 맞으신가요? 네. 영상들은 거의 다 봤지만 오랫동안 눈팅만 했어요. 라임주스님 눈팅만 열심히 하셨군요. 아, 반갑습니다. 드디어 참여를 해주셨어요. 자, 초코송이님이 1등으로 찜한 친구입니다. 6만원짜리 친구예요. 네, 소녀분 요거 시리즈로 지금 가져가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초코송이.
감사합니다.
네, 몽클님이 저기 제 그 보조 도우미예요.
반갑습니다. 보조 오늘 조수예요.
네, 저 가마 열 때마다 라방 할 때마다 저기 도우미로 활약하고 계세요. <laughs> 왜냐면 저 이름표를 바로바로 넣어주시지 않으면 이게 헷갈리기 때문에 조수가 꼭 필요합니다. 이래서 스텝이랑 같이 하나 봐요. 자, 여러분, 자, 먼저 이 가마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6만원짜리 소녀들 나왔어요. 11 곱하기 12cm 사각분, 개당 6만원 하고 있는 소녀분들.
예쁘죠?
네, 신상 소녀분 나왔습니다. 몽클님이 열심히 굴려보고 계세요. <laughs> 굴린다고 뭐가 달라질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열심히 굴려보셨습니다.
<laughs> 굴림의 효과가 있을까요?
한번 굴려봤어요.
네, 그냥 한번 굴려봤어요.
초코송이님이 오늘 바냐 사장님 다녀가셨다고 이미 저기 소문이 났네요. <laughs> 제가 이실직고 하기 전에 이미 소문이 났어요. <laughs> 한봄님 이뻐요 부러워요. 초코송이님 오늘은 공방 안 털으셨다고. 맞아요. 네. 저기 새가마 나온 거를 바냐 사장님이 털어가진 않으셨어요. 오늘 아무한테도 가마에 나온 거를 막 신상을 주진 않았는데 거의 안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이실직고를 먼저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가마 지금 개수가 확연히 적잖아요, 평소보다. 이게 어찌된 일이냐면 제가 새 가마를 뚜둥 열어가지고 예전처럼 쫙 깔아놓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가마를 열고 이제 저희가 라방을 찍기 전에 정리해야 될 것들이 많아요. 왜냐면 저희한테 개인적으로 주문 주신 분들 있잖아요. 순차적으로 그거 먼저 이제 빼서 드려야 되기 때문에 주문 받은 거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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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오늘 포장을 다 해가지고 저렇게 박스에 지금 포장도 다 해놨거든요. 그리고 보내야 될 것들 다 보내고 그 주문 받은 걸 다 빼고 나니까 이렇게 남은 거예요. 전부 다 주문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계산을 잘못했어요. 이렇게 가마를 열어서 그 주문 받은 거 포장하고 다 내보내고 나면 이렇게 얼마 수량이 안 남을 줄을 모르고 라방을 그냥 시간을 이미 잡아버렸고, 저는 개수가 얼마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일단 약속은 약속이기 때문에 보여드리자 해서 일단은 실방은 진행을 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주문 개수가 많거나 해가지고 보여드릴 것들이 적거나 그러면 조금 방송 일정을 조절을 해서 보여드리던가 하는 쪽으로 조율을 해보려고 합니다. 초코송이님이 볼 수 있는 기회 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너무 말씀 감사하게 해주셨고요. 저도 그래서 최대한 그냥 진짜 물량이 얼마 안 된다고 하더라도 우선적으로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고 이제 눈요기라도 하시라고 보여드리고 싶고 약속도 약속이고 해서 일단은 열었는데 제가 마음이 조금 찜찜한 거예요. 왜냐면 새가마 짜잔 오픈할게요 라고 했는데 막상 물건 몇 개 되지도 않고 누가 다 가져갔고 다 찜된 거고 이러면 이제 보시는 분들이 재미가 없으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저런 좀 생각이 많았습니다. 아무튼 제 나름대로는 조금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 찌우맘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별땅이님은 밴 라방 켜서 밴 회원들 특가 해달래요. <laughs>
특가 할 수 있는 물건이 없어요. 저희 지금 정가로 팔 물건도 부족해서 <laughs> 지금 밴 특가 할 정신이 없습니다. 별땅님 조금 기다려주세요. <laughs> 미연님 감사해요. 초코송이님 같이 이야기하고 알콩달콩 놀고 그러는 거죠. 유령 유령 유령.
살짝 아주 아주 작은 스크래치 같은 거 모아가지고 특가 세일 하는 거 해볼까요? 다음에는 우리가 분량이 가끔 종종 조금씩 나오니까.
<laughs> 불량 화분도 요새 근데 남아나지가 않아가지고 수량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 특가 진행을 하기가 굉장히 지금 물량이 미미해요. 네.
나무 화분
요거 신상 풍경분이 하나 나왔어요. 레드 색상에 네, 샘플 작업을 하셨대요.
샘플로 작업한 거.
너무 예쁘죠? 네, 그거 하나밖에 안 나와가지고 조금 초라하긴 한데. <laughs>
사이즈가 크네요.
11cm, 네, 이게 11만원 정가 하는 14cm 나올 거예요.
네, 14cm.
네, 14cm, 14, 14cm 나오는 11만원짜리 정가 화분입니다. 멋있죠? 사실 솔직히 말하면 이 사이즈 화분은 잘 팔리지 않아요. 11만원짜리 이제 가격도 조금 거하기도 하고 사이즈도 크고 그래서 잘 팔리지 않는 저희가 좀 소장하려고 좀 오래 두고 보겠다라는 짐작을 하고 만든 화분들인데 사실 요 친구 말고 풍경분 말고 오늘 대품 두 개 나온 게 있었어요. 이 11만원짜리 아이들 멋있는 게 나와가지고 이따가 소개는 시켜드려야겠다 했는데 하필 고개 찜이 됐습니다.
찜 됐어요.
그래가지고 가져가셨어요. 제가 소개를 진짜 너무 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간만에 나온 대품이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 아이가 찜콩이 돼가지고 아쉬운 마음입니다. 다음번에 비슷한 아이가 나오면 제가 놓치지 않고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예쁘면 6만 사이즈나 그 6만 사이즈에도 작업을 해볼 해요.
네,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요 친구 6만 사이즈에도 나중에 추후 계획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박미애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너무 예쁘죠? 오랜만에 보는 풍경분이죠?
깔별로 할 거예요.
네, 깔별로 딱 해가지고 진열 한번 해놓고 싶네요. 좀 그 전에 누가 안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저희 신상 나온 아이들 그래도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요새 방울꽃들을 하도 찾으셔가지고 방울꽃을 그렸는데 이미 또 막 이렇게 미리 주문된 것들 빠지고 몇 개 가져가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수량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일단 작은 사이즈 먼저 보여드릴게요. 30,000원짜리 방울꽃 요거 두 개 있어요. 지금 딱 두 개 남았습니다, 여러분. 수량 두 개예요. 9 곱하기 9cm고요. 개당 30,000원짜리 요 분홍 리본, 오렌지 리본 해가지고 이렇게 두 친구 세트로 남아있습니다. 요새 방울꽃 인기가 정말 핫해가지고. 배현이님 안녕하세요. 퇴근길에 들어왔어요. 잘 오셨어요. 라임 주스님은 이런 거 낮고 넓은 거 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데 저희는 그렇게 낮은 화분을 아직은 제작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30,000원짜리 방울꽃 세트 두 개 남았어요. 보시고요. 그 다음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45,000원. 45,000원짜리 방울꽃 4개. 네, 요렇게 쪼로로 11 곱하기 10cm 45,000원씩 하고 있는 방울꽃이 요렇게 4개의 사이즈가 남았습니다. 이쁘지연님 대빵그레 어디 갔나요? 그거 아까 보셨어요. 이미 쇼츠에 올라간 대빵그레를 보셨어요. 저기 가지고 오실 거예요. 저희 보조님께서 <laughs> 지금 들고 오시고 계십니다. 대빵그레. 네, 이것도 지나칠 수가 없죠.
네, 빵 그래.
짜잔. 빵그레, 대빵그레예요. 여기 아까 풍경분 대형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2만 원짜리 사이즈 비교.
<laughs> 사이즈 비교해보시면 지금 대박이죠. 짜잔. 자, 이 친구가 14cm 11만원 정가 사이즈. 빵그레도 11만원짜리 사이즈고요. 옆에 완전 이제 애기 중에 애기네요. <laughs> 빵그레 옆에 빵그레 한번 놔볼까요?
음.
네, 11만원 사이즈 14cm. 이 친구는 9 곱하기 9cm 3만원짜리 사이즈 아이. 요렇게 <laughs> 대빵그레 이거 진짜 처음 나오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대형 빵그레 처음인데 저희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빵떡한 얼굴이 시원하게 크게 이렇게 그려져 있으니까 너무 시원시원하고 더 예뻐 보여요. 작은 게 더 예쁠 줄 알았거든요. 근데 크니까 너무 예뻐지고 이거 몽클님 보시자마자 나도 갖고 싶다 또 그러셨어요. 초코송이님 왕언니랑 꼬꼬마 동생이래요. <laughs> 원래 여기 더 작은 아이 2만원짜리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나가고 없습니다.
어, 있어, 여기.
아, 맞아요. 저희가 여기 진열해놓은 친구 있나요? 여기 대빵그레 옆에 한번 모셔볼까요? <laughs> 이렇게 하시면 너무 귀엽잖아요? 요렇게 이렇게 진열해놓으면 너무 예쁘겠다. 네. 2만원짜리 빵그레. 왕언니와 진짜 동생입니다.